열심히 예, 배 채우고 있는 우리 진순이, 진돌이 이리 나와서 먹어. 구석에서 먹지 말고. <laughs> 녀석들. 자, 이리 나와요. 예, 김세천 인생 큐티비 오늘 또 시청해 주신 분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은 큰 예, 이렇게 힘이 되겠습니다. 도움이 되겠습니다. 아, 여기 참 옆에 그린벨트입니다. 이 뒤에 산이 경기도 양주시인데 예, 그린벨트 지역이라 공장도 없고 예, 주택도 없고 맨 우리가 동네 예, 위에 끝인데 조용하고 예, 예, 요즘에는 땅값이 많이 올랐어요. 공시지가 보면은 평당 이백만 원 가까이 가니 이런 시골에, 예, 시골도 아니죠. 의정부 바로 옆이니까 예, 참 무섭게 땅값이 오르고 있습니다. 몇십만 원, 몇만 원 하던 땅들이 몇백만 원씩 가니. 예. 예, 이렇게 전국에 어디에 계시든지 예, 진돗개 키우고 싶으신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은 예, 열 새끼가 있습니다. 어미도 자기 밥을 조금 건들면은 아주 그냥 예, 혼내줘요. 물을 놓고 놀래키는 거예요. 자기 밥그릇 싸움 하는 거예요. 자기 밥 지키고. 녀석 좀 네 새끼인데 좀 봐주지 녀석아. 예, 물진 않습니다. 그냥 겁만 주지. 아주 그냥. <laughs> 참, 이 녀석들 노는 거 보면은 절로 시간 가고 예, 재밌어요. 그래서 반려견 키우고 이렇게 가까이 하나 봅니다. 예, 그리고 이 저희 식구가 시가 태어난 시가 예, 날이 묘일, 예, 묘일에 태어났어요. 묘일에 토끼, 토끼띠, 토끼 그 날 시에 태어나신 분들이 이렇게 강아지, 술, 묘술이 합이 들어있기 때문에 개가 잘 되는 것 같아요. 제 식구가 손만 대면은 병치려던 개도 살아나고, 아주 토끼띠, 토끼일, 토끼씨 이런 토끼하고 개하고는 이렇게 합이 잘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모든 게 세상 이치가 음양의 이치도 있고, 여기 천, 창조하신 하나님 은혜로 우리가 살고 있지만은, 예, 일상에 이런 궁금한 거, 음양오행, 제가 오랫동안 이런 전문으로, 예, 이런 공부도 했고 풀이를 해 주었기 때문에, 예, 궁금한 거 있으면 유튜브에 남겨주시면은 제가 아는 만큼 전달해 드릴게요. 예, 이 녀석아 놀랜다. 이 녀석아. 아이고, 얼마나 아프다고. 응? 이 녀석, 저 녀석이 왜 지, 이렇게 육남매 나가지고 넷은 분양 갖고 둘밖에 안 남았는데 이 녀석이 이렇게 놀래게 하고 있어. 응? 응, 아프다 그러니까 나와 보네. 녀석이 아프다 하니까 나와봐. 아유, 저 녀석 아프다고, 아프다고, 응? 아프다고 그냥 아프다고 그러네. 아파, 응. 아프다고. 응. 너무 그냥 엄마가 오늘 왜 스트레스 쌓였나, 엄마가 그럴까? 예. 녀석. 저기 그 묶어놓은 애가 제일 오래됐어요. 용맹스럽고 이름이 도진인데, 예, 나이가 좀 들었습니다. 제가, 예, 용맹스럽고 도진이가 한 십 년, 예, 십 년 정도 됐는데 아주, 예, 저 녀석은 가까이 좀 안 해요. 예, 정을 안 줘요, 늘. 예. 어디 보자. 어디 보자. 김세천 인생, 예, 큐티비 오늘 또 함께, 예, 여러, 예, 유튜브 시청자, 예, 친구분들과, 예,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세상 사는 이야기, 예, 강아지, 그리고 또, 예, 닭, 닭 키우는 이런 이야기, 예, 전원주택 텃밭, 예, 이런 여기저기 먹거리 다양하게, 이렇게 큰 전문가도 아니기 때문에 주제 없이 그냥 이렇게 올려볼까 합니다. 녀석이 족발 뼈를 하나 저렇게 가지고 들어가서 먹는데 새끼들이 뺏어 먹을까봐 근처에 가면 확 그냥 놀래키는 거예요. 예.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예. 예, 오늘은 예, 여기까지 예, 특식 족발, 예, 족발로 오늘 예, 진돌이, 진순이 예, 족발 특식을 예, 조금 갖다 줬습니다. 아무쪼록 예, 좋은 하루 되세요. 예, 모든 것이 은혜이고 감사합니다. 예.